안녕하세요, 석구입니다. 예전에 석구랑 대결했던 중딩 키퍼에게 도전장을 낸 두 명의 구독자가 있습니다. 와, 와. 그 제가 이 두 명의 구독자는 뭐 잘한다거나 실력적으로 뽑은 건 아니고 정말 석꾸축꾸에 나오고 싶고 축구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들 두 명을 뽑았어요. 오호호. 역시 중딩 키퍼 만만치가 않아요. <laughs> 어, 뭐야 이거. 와. 와. 자, 두 번째 도전자. 포지션이 키퍼지만 오늘은 슛팅 도전자로 지원했습니다.
열일곱 살 오산고 다니는 최진영이고요.
석구가 하는 거 보고 아, 석구보다는 잘 찰 수 있겠다, 없겠다.
잘 찰 수 있다.
키퍼 출신 도전자 슛팅 실력 한번 볼게요. 기대가 되는 게 또 지금 왼발 도전자예요. 왼발잡이들은 이상하게 신기하게도 슛팅이 다 좋은 것 같아요. 아, 아깝다. 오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와, 봤어요? 지금 중딩 키퍼 반응을 못했습니다, 지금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파워가 지린다. 와우. 와. 지금 중딩 키퍼 지금 놀랬어요, 지금 막다가. 와. 우리 두 번째 슛팅 도전자 슛팅 파워가 진짜 어마어마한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. 허벅지, 허벅지 한번 보여주세요. 허벅지 둘레보세요. 와. 석구, 석구도 꽤 두꺼운 편인 것 같은데 상대가 안 됩니다, 여러분. 셀 수밖에 없어요, 이거 진짜. <laughs> 어우야. <laughs> 어우야. 자, 아웃 프론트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. 방금 삑살 났기 때문에. <laughs> 자, 좌절하는 최진영 도전자. 막아보니까 지금 어때요, 지금?
아, 너무 쫄아가지고 원래 막을 수 있던 것도 못 막았어, 못 막았던 것 같아요.
막을 수 있겠어요?
아니요.
지금까지 슛팅 도전자 중에 제일 잘 차는 것 같아요.